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제가 오늘 입고된 차량은 3.5톤 2017년 등록한 3.5톤 뉴 한라 특장에서 만든 활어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근데 이 차량은 20만 킬로를 주행을 했고, 이제 뭐 가성비 좋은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께 조금 추천드릴 수 있어서 매입을 해오게 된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골드 옵션으로 차량을 출고를 했고, 이제 핸들 리모컨, 가죽 시트, 팔걸이 시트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차량은 뭐 나름 관리하면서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, 이제 20만 킬로를 주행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가격이 조금 저렴하게 나와 있는 차량이고, 활어 차량은 아무래도 이제 좀 활어를 운반을 하다 보니까 부식이 아예 없다고는 말씀은 못 드리는데, 그래도 나름 관리하시면서 사용을 했던 차량이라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나름 깔끔하게 사용이 됐었고, 그 다음에 이중발에 통은 8개가 달려있고 액상통도 달려있는 차량입니다. 뭐 하부 보시면은 엄청 깨끗하진 않아도 그래도 나름 이제 연식이 그렇게 오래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뭐 깨끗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차량 전체적으로는 그래도 계속 관리하시면서 사용을 했던 차량이라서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릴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활어 자가용 운반을 했던 차량이라서 차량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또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, 이 차량 전체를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차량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차량도 경고등 뜨는 거 없이 이렇게 차 관리 잘 하시면서 사용을 했고, 21만 킬로를 주행을 했고 수동 옵션인 차량입니다. 기아 크게 걸리는 거 없이 이렇게 잘 들어가지고 있고요.
뭐 외부는 조금 지저분해도 그래도 실내는 나름 깨끗이 사용하시면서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요. 이외로 차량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세요. 아니면 또 아래 홈페이지 들어와 보시면은 차량에 관련돼서 또 나와 있고, 이제 인터넷에 부자트럭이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나오니까 이 차량 말고도 이제 활어차 관련돼서 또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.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.